사무엘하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제야 비로소 모든 백성들과 온 이스라엘은 왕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일 의도가 없었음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말로 뜻을 나눌 수 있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나 말다운 말 듣기가 힘들어 참으로 괴롭습니다. 그야말로 홍수에 물이 귀한 격입니다. 말을 듣다 보면 진심이 담겼는지 거짓이 담겼는지 분별이 갑니다. 물론 속는 일도 잦습니다. 진실을 가리기 위한 말이 더 많은 까닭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의 말을 신뢰하기보다 그 사람 행동을 살펴봅니다. 말만 앞선 사람인지 말에 책임지는 사람인지 조심합니다. 아브넬의 죽음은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충격입니다. 다윗 만나러 갔다가 변을 당했으니 이스라엘과 유대 사람들 모두가 숨을 죽입니다. 일단 다윗에게 혐의를 둘만합니다. 사태를 직감한 다윗이 즉시 입장을 밝힙니다. 하나님 앞에 결백합니다. 요압은 저주받아 마땅합니다. 다윗은 국장을 선포합니다. 자신이 직접 상여를 따라갑니다. 아브넬의 무덤 앞에서 대성통곡합니다. 사울과 요나단 때처럼 애가를 짓습니다. 오히려 백성들이 다윗을 위로합니다. 금식하는 다윗에게 음식을 권합니다. 이 모든 것이 정략적인 계산 때문일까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다고 해도 다윗의 처지는 지극히 당연한 모습입니다. 지도력은 결국 위기 때 검증되고 국민의 신뢰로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은 다윗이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을 좋게 여겼습니다. 결국 다윗의 결백을 믿게 되었고 그의 진심을 진심으로 받아들였다는 뜻입니다. 그는 소통을 이뤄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소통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첫째는 진심이 귀하기 때문이고 둘째는 헛소문이 많은 탓입니다. 그래서 다들 이미지 관리에 열을 올립니다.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정부와 기업들도 홍보 전략에 사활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진실입니다. 가짜는 반드시 드러납니다. 많은 사람 잠시 속일 수 있고 몇 사람 영원히 속일 수 있지만 모두를 영원히 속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배신의 대가는 혹독합니다. 그동안 쌓은 것 다 내놓아도 모자랍니다.